아, 사람들이 할 게 없으니까 산타를 이렇게 기다리네. 세상에. 오늘 산타클로스가 퍼레이드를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. 아, 귀여워. 버스가 괜찮아? 미안한데 산타 언제 나오는 거야? 어. 비싸다.
손에 그 자리. 아, 나 이 펜 옛날에 많이
놀기 위해서 숙제를 합니다. 맥주집에서. 집중이 하나도 안 돼요.
야, 앞에, 앞에 다 치웠어요.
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하여 쇼핑을 왔습니다. 과연 뭘 건질 수 있을까요? 음, 너무 설레잖아. 쓰리, 투, 원. 다 사고 싶다. 난리가 났어, 다들.
Tax까지 해서 보자 보자. 백팔십이 달러.
백팔십이 달러? 십팔만 이천 원? 나쁘지 않은데?
More will come out in like five weeks.
코시냐?
This one, it's a vegan kibbeh.
Carrot cake.
Usually it's made with like meat and it's just like. Can I get picture?
무스탕 all sale 사십 퍼센트. X large.
나 이거 봤는데? It's so delicious.
음. 이렇게. 제가 오늘 블프 때 뭘 샀냐면 이 코트를 샀습니다. 양털 코트인데 이 안에 약간 무스탕 재질로 바람막이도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과감히 골랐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샀어요. 그래서 원래는 이 자켓을 위너스라는 곳에서 샀는데 좀 퀄리티도 좀 떨어지는 것 같지만 여기서 가장 예뻐서 이걸 골랐단 말이에요. 근데 혹시나 몰라서 블프 때 환불받을 수 있을까봐 태그를 <laughs> 며칠 동안 안 떼고 다녔거든요. 그래서 안 떼고 다녔으니 이걸로 영수증을 같이 가져가면 다시 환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며칠 동안 이 옷을 잘 입었는데 고마웠다. 이제 이 옷과 함께 할 겁니다. 토론토의 겨울을.